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여기 십이 대 내 쪽에, 예, 예, 십이 대도 있고 십삼 대도 있고.
어, 골 아파.
예. 이게, 어, 병면
병명, 다발성.
아, 다발성 골수종이요.
다발성 골수종.
골, 골수종. 예, 예.
예, 아이고. 이 병은 희귀병이지 않아요?
희귀병이래요.
어, 그래요. 이것도 다 업에서 오는 거예요.
음,
우리 보살님은 왼쪽에 이쪽에서 자리를 잡아서 어, 이게 발견이 됐다고 하는데 원 뿌리는 여기에 다 자리를 잡은 거예요. 십이 대, 십삼 대 이분들이.
예,
아셨죠?
예,
예, 예. 어, 그거부터 먼저 빼야 되지 않나?
허리 빼고.
어, 허리 빼고.
네, 아, 도저히 못 참겠어.
그, 그래, 이게 빠져나가면 우리가 직구를 안 받습니다. 이 그 몸에 들어있는 거 아픔을 안 받아요. 그래서 빠져나갔다는 걸 알아요. 현재 그럼 약을 드시고 있어요?
예, 예.
어떤 약을?
어, 지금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은 가서 항암제 주사를 맞거든요.
예.
그리고 평소에는 이제 면역, 저 뭐, 뭐예요? 이렇게 그 바이러스 들어오지 말라고 항, 항균제랑 이제 비타민 D 약이랑, 아, 저 발끝이 좀 이 부작용이 좀 저려요.
네. 네. 네.
이 약이. 그래서 발끝 저리지 말라고 그 약 이제 복용하고 있어요.
아, 예.
하여튼 화요일 날, 수요일 날은 가서 항암제 주사 맞아요.
아, 그래요?
예, 예. 항암제 주사 맞고, 어, 이제 주사 맞으면서도 그, 거기서 처방한 약은 예, 이제 면역, 면역이 약해지니까, 항암해 가면 면역이 약해지니까, 그 면역이 떨어져서 무슨 다른 일에, 다른 뭐가 이제, 저, 이렇게 폐렴이라든지 그런 거 들어오지 말라고 그런 약을 처방해 주더라고요.
음. 네. 네. 예. 아, 그러면 이 다발성 골수 이 암은 방사선 치료가 안 되는 거죠?
방사선 치료가 아니고 혈액, 그러니까 혈액과 뼈 속에 암 수치가 있대요.
네. 그럼 뼈가 녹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나중에는 이거를 방치하면 신장 투석하는 일이 벌어진대요.
아, 네.
신장이 나빠지니까.
아, 관세음보살. 어.
그래서 신장, 이 뼈가 이제 녹으면서 신장에서 걸러지질 못하잖아요.
네.
자, 다.
네. 네.
그러면 신장이 나빠진대요.
네. 이제 뭐 걱정할 일은 없어요. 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듯이 우리가 지금 엄청 이쪽에 받고 있어.
예,
영가들이. 아까 우리 스캔할, 상담할 때 다 찾아냈잖아.
예, 예,
응? 음, 그래서 그분들을 다 빼서 이제 올려 보낼 거예요.
예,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한테 일단 맡겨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응? 음, 며칠 걸려요.
예.
예.
우리 못하스님 힘내세요. 어?
음, 돌아왔어.
어, 힘내세요. 이제 돌아왔지? 빼놓고 아직 덜.
네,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 네, 아직 덜 뺐어요. 아유.
여기는 머리야. 머리가 최고 많이 들어있어. 응?
진짜 안 되겠어. 빼야지. 이거는 일을 할 수가 없어. 으흐.
응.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어, 그거 나가니까 살 것 같다. 아,
그러니까 이 십이 대 십삼 대가 어, 여기 어, 우리 보살님 조상에서 이런 병을 걸렸던 거야.
예.
걸려서 어, 아팠던 거야.
어,
혈액암 골, 어, 입이 어떻게 해요?
입, 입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더라고, 눈까지 이렇게.
어, 예.
아, 아, 같은 병이에요.
이런 병이 걸렸으니까 그래서 인연 따라 오는 거예요, 다.
맞아요. 근데
예.
병명을 모르신 거지, 옛날엔.
예. 근데 우리 보살님은 그걸 영상을 보고 오셨잖아. 이, 이 암 이거 인연 따라 오는 건데 만약에 이걸 내가 정리를 안 하고 어?
예. 예, 예. 예, 예.
세상을 떠난다면 이 업이 자식한테 간다는 걸, 아, 이, 이게 진짜 무서운 거야.
그게 무서워서 왔어요. 그 이치를 알기, 이치를 알기 때문에 무서워서 온 거예요.
예. 이게 인과야, 인과. 그 연기법이고.
예,
파 십이 대 십삼 대에서 내려와갖고 팔 대 있고 막 쭉쭉 내려오잖아요. 이 병이 사 대 있고 막 내려오잖아요. 알아달라고. 머리만 좀 시간이 걸려요. 워낙 많이 들어있어 갖고요.
예, 예.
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좋은 생각으로 어, 품위 있게 멋지게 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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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인연 맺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마음이 이뻐, 불자라.
인연 맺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음.
오는 길도 가볍고 상당히
네, 네,
그게 신기해요.
그 막히, 막히지 않고
어,
네.
술술술술 오게 됐어요.
그게 얼마나 신기한 일이야. 아픈 환자니까 고생하지 말라고. 그 십사 대 할아버지가 길문을 열어줬다고 아까 상담할 때 그랬잖아요.
예, 어, 예, 예,
여기에 이렇게 감, 감고 이렇게 계신, 그래서 여기 골수암 이거 십사 대가
예,
이렇게도
찾아준 거예요. 빨리 병원 가라고.
예, 예, 고맙습니다.
나 아직 안 겨워.
음,
예.
그 뭔가가 아직 못 받았어.
선생님, 고맙습니다.
아, 좀 오래 많이 빼야 돼. 오래 저 머리는 좀 걸려요.
관자놀이에서
고맙습니다.
응.
속으로, 아니 중앙 쪽으로.
응.
깊이.
자, 네, 이렇게. 네.
어, 어, 있다.
그지? 그지?
음,
아,
어우, 잡아. 아주 큰 거야.
아, 그, 아,
이걸 찾았어야 돼.
어우, 나,
이걸 처음부터. 어, <laughs> 이제 나오는 거야.
그게 나오네, 처음에.
음,
아, 나오지.
어.
어우, 아우, 속이야. 내가 어지러네.
이,
어, 그다음에 위쪽으로, 여기. 이쪽으로 여기.
자, 거기에 이쪽에 조심 조심.
어지러워, 지금.
네, 조심 조심.
어우, 내가 어지러워, 지금.
저
응, 그렇지.
아유.
어?
이제 좀 살 것 같다, 우리. 어? 자, 나오세요.
할아버지,
좋은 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할아버지, 아이고, 아이고, 올라오셔.
할아버지네, 할아버지. 어. 앞에 있었네. 어.
거기 이렇게 푹 숨어 있은 걸, 어?
아, 이제 가렵다.
어, 이제 나간 거야.
아우.
나간 자리는 가렵습니다. 빠져나온 자리는.
어머.
음. 그리고 나오려고 준비를 다 하고 있어요.
같이 긁고 있어.
응, 똑같아.
<laughs>
아,
아, 안 돼. 음, 이쪽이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자, 올라갑시다.
이마 쪽에서요.
응.
이쪽 깊게 쭉.
몇 센치 정도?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네.
어, 예. 푹 찔러요. 이마 쪽으로. 좀 더 내려오게. 예.
아,
푹 집어넣으세요.
이상하게 생겼어.
요게지 뭐.
요게 돼, 요게.
요게.
응.
응.
입 쫙 찢어 있지?
예.
예, 요게야. 요게. 예.
허허.
아,
어우, 걸렸다.
예. 아이고.
응.
이렇게 오래고, 오래된 몇천 년 된 요괴를 어떻게 빼내냐고요.
음, 머릿속에 있으니 병이 안 오냐고요.
응? 어. 음, 아, 고생했어요.
아,
머리는 이제 끝났어요. 어?
네?
아, 일단은 이따가 다시 또 시작이 할 거야. <laughs>
누우세요, 이쪽 베개.
예.
<laughs> 응.
응.
음.
저기서 이제
어,
응.
주사 맞을 때
아,
오케이.
아, 아, 여기다, 응, 맞아.
여기다가, 어, 해,
어, 이,
예, 혈관이 안
심어놔.
응.
음, 그렇구나.
나오니까 심어 놓은 거예요.
여기는 이제 흉터 수술한 자리라 우리가, 우리가 기운을 넣어서 그냥 끄집어낼 거예요.
아, 수술, 응.
이렇게 기운을 넣어서 손 안 대고요.
음,
네.
참을만 하시죠?
예, 예,
어, 마음 편안하게 가지세요.
빼고 나면 몸 가벼워져.
음. 이 암 환자는 자기가 못 고친다고 쉽게 포기를 해요, 스스로요.
예,
그래서 어, 병원도 안 가고 방사선 치료도 안 받고 그냥 기다리는데, 그러다가 우연히 인연 따라서 여기 보덕사에 왔어요. 근데 아니다.
예.
아무리 말기라도 어, 요즘 의학이 좋아서 충분히 살 수 있다.
예,
이 년 따라 온 거니까 그 직장암 걸린 분 있잖아요. 그 선생님.
예,
음? 그분도 이거 빼고서 많이 좋아졌잖아요. 지금 방사선을 서른한 번 했어요. 그 정도로.
근데 밥을 잘 드실 때 나는 어이가 없.
예, 밥을 너무 잘 드신다는 거야. 그 치료받고서.
자, 자기 힘이 더 난다면서.
예, 그게 뭐예요? 이제 돌아온다는 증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어떠한 인연법을 만나에 따라서 어, 이제 쉽게 호전 치료도 되겠죠. 이렇게 빼놓으면 또 인연법이 높아져 갖고요.
예, 예,
조상들이 도와줘요. 오래 살을, 살게 해주려고. 왜?
예,
자기네들을 못 찾아갖고 한이 맺혀서 아픈 거잖아요.
예,
그 곪아갖고 그 상처가.
거기 그쪽.
예,
그걸로 인해서 자식이 이제 자손들이 몇 대로 거쳐서 그 풀어달라고 그 곪은 상처가 암이 된 거잖아요.
뼈 안에? 거기, 거기 봐봐. 거기 봐봐.
이제 영적으로 보면요.
예, 예,
예, 그런 걸 우리가 풀어주니까 상대방도 풀고 나서 건강이 많이 호전되더라고요.
예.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선묘스님 또 사입이라고 하겠다.
저도 뭐 궁금한 게 왜 병원에서는 희귀병이라고 하는데 원인을 원인이 뭐예요?
예.
들었거든요.
네.
원인을 못 찾겠는데요, 이 병은.
예, 그게 희귀병이지.
그게 이렇게 원인을 못 찾는 게 귀신병이지.
그래 그래서 그래서 더 궁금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어 뭐 뭐가 이, 잘못돼서 이 병이 옵니다라고 안 하고 원인이 뭡니까 했더니 의사
네.
모른대.
선생님이 그 원인을 찾으면 제가 노벨 의학상 받게요. 그렇게 답을
<laughs>
그럼 우리는 노벨 의학상 받는 거예요?
주시더라고요. 원인을 원인을 모르는 그러면 뭐
원인을 모른다는 건 이제 영가 장애를 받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유가 있겠다 해가지고 이제 스님을 찾아뵙게 된 거예요.
네. 네. 총리 딸이 신병이 걸린 거야. 그래서 그 서울대 병원에 가서도 못 찾으니까 그 의사도 공부가 많이 된 사람이죠.
음, 음,
의학으로 안 나오는 건 이건 귀신병이니까 자기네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못 고치니까 이제 이건 귀신병이라는 걸 알고 있, 있었던 거예요.
예.
그 의사 선생님도. 발가락 한번 확인 좀 해봐요. 어떤가.
이거 손발이 따뜻해요.
음.
어. 보살님은 우, 머리 요쪽, 요쪽에 많이 자리를 잡았어요.
이상하게 마, 몸이 많이 부을 건데.
부, 부어요.
네, 좋은 거잖아.
엄청 뭐 엄청.
예.
어, 항암 치료받은 몸이 부어요?
부,
어마어마하게.
신, 신장은 괜찮대요.
예, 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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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간 때마다 시- 이 병이 신장이 나빠집니다.
네.
나중에는 그러니까 간 때마다 이, 저, 이 피, 피를 뽑거든요.
네.
그래서 신장은 어떻습니까? 항상 듣거든요.
음, 음.
신장은 괜찮습니다.
오히려 간이 내가 안 좋다 그랬지.
음.
그거 빼면 돼, 간은.
예, 예, 그렇습니다.
아까 상담할 때 다 받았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어, 신장은 괜찮고 오히려 간, 폐 쪽이 안 좋다.
예,
그거 이제 탁한 기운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건요.
예.
아우, 우리 바로 위에 친언니도 암 걸려갖고 유방암 걸려갖고 죽는다고 그랬는데 원인은 형부 쪽에 있었어요.
흐흐. 에이.
우리 조상 한 명도 없고 형부 조상의 젖꼭지까지 다 들어있는 거야, 귀신들이.
예,
그거 빼놓고 지금 날라다니잖아요.
예, 예. 혹시 저로 인해서 우리 둘째 아들이 무릎 아프다고, 두 무릎이 아프다고 자주 하거든요.
네.
둘째 아들이요?
어,
예, 예, 승우가
음,
그건 지 거예요.
자기 거예요?
어, 갖고 있는 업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거예요. 아, 사진 있어요? 아들 사,
아들 사진, 예,
사진 보내달라 그러면 되잖아.
보내달라고 그래.
예.
예,
그거 보고서 받아서 빼내면 돼.
보고선 빼면 돼요.
예.
칠 때가 어렸을 때 동상 걸려서 다리를 좀 자른 그런 인연으로 그 알아달라고 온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그거 풀어주면 네, 괜찮을 겁니다.
둘째 아들이요? 아, 고맙습니다. 고- 예, 고맙습니다.
아셨어요? 예.
풀어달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고양이 테마 잘하고 있냐옹?
<laughs>
똑바로 하냐옹?
에, 아이고,
꼭 테마할 때 우리 양이 들어오더라.
살짝 옆으로.
옆으로요.
아이가 아토피가 심하다는 건 조상이 살생 많이 했다는 거야.
예,
어, 물고기 이런 거. 그래서 방생 많이 하면은 업이 풀어지면 피부병 없어져요.
예, 예, 예.
아토피도. 응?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테마 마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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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두 선생님 그 손가락 어 봐봐. 왜 그랬어요?
아, 아까 저 자살기 빼다가 밀렸어.
아까 아, 상담할 때, 어, 그 사람 상담할 때마다 자살기가 다 올라오더라고.
응. 응.
나 자식 잘못될까봐. 응. 아휴, 관세음보살. 어디?
이빨 자국.
이 봐봐봐요.
그 사람 자살기 빼고서 어, 빵꾸 났어?
어, 빵꾸 났어.
이빨 자국 났겠죠.
이빨 자국 났겠지. 한번 보자.
어?
우리 손이 엉망진창이에요.
네, 뱀한테 물린 자국.
어?
어, 거기 있네, 물린 자국.
이게, 어, 살이 지금 이게 따져, 안에 푹 들어갔어요.
어, 어, 푹 들어갔네.
응.
이거 뱀 이빨한테 물린 거야, 영적으로.
응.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음.